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 Toilet Tower Defense! 빠밤. 오늘의 댓글. 자, 오늘은 Toilet Tower Defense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는데요. 얘네들이 좀 대형 업데이트를 했더라고. 이거 맵도 바뀌었어. 이거 봐. 짜라란. 요 맵이 대규모 개편을 했어요. 이 중앙 원, 그리고 바깥 원에는 기존에 있던 맵들, 그리고 바깥 원에는 뭐 이상한 건물들이 좀 있고, 그리고 저쪽에는 무한 모드라는 게 새로 생겼더라고. 이야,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어요 얘네. 내가 볼 때는 그 약간 스키비티 타워 디펜스인가? 그 이 토일렛 타워 디펜스랑 비슷한 짝퉁 게임 있잖아요. 근데 걔네들이 짝퉁인데 퀄리티가 훨씬 좋거든? 총 쏠 때도 막 소리 나오고 뭐 그래픽도 더 좋고 뭐 그렇단 말이야. 아마 그래서 걔네들을 좀 의식한 게 아닌가 싶기는 해. 어? 그래서 보면은 이 이미지도 싹 다 바뀌었어요. 이미지도 싹 다 바뀌었는데 근데 퀄리티가 좋아진지 모르겠다 이게. <laughs> 뭐 그게 그거 같은데 이게. 아무튼 간에 싹 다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촬영하고 업데이트는 안 했지만 이 무한모드 즐겨봤거든요? 근데 이 무한모드 옆에 보면 랭킹이 있는데 이 막 101 웨이브, 100 웨이브 사람들이 이렇게 가는 거야. 어? 그래서 이거 할만한가? 이거 좀 쉽게 만들었나 보네 하고 저번에 한번 했다가 이거 30라운드에서 졌어요. <laughs> Nightmare도 50라운드 깨는데 이거 여기선 30라운드밖에 안 되더라고. 그리고 그 외에 뭐 이상한, 그리고 뭐 소환하는 장소는 뭐 건물같이 만들어놨고요. 그리고 트레이딩 플라자 가는 곳도 건물로 만들어놨고, 또 옆에 보면 포스트 오피스 있거든? 이 우체국 같은데 아마 내 생각에 이거 그거 같죠? 패시뮬에 있는 우편함 같은 걸 만들 예정인가봐. Coming soon, 곧 나온다. 보면은 여기 소포 같은 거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아마 선물하기 기능이 좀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또 우리나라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또 한국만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리고 저 파트너 됐습니다 여러분. 짜라란, 파트너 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펫에 이런 식으로 사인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사인한 펫은 기존 능력치보다 1.4배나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막 시청자분들의 펫을 받아가지고 사인해주고 그럴 수가 있는데 그게 뭔 의미야? 거래가 안 되는데. <laughs> 아니, 거래가 안 돼! 아니, 거래라도 가능하게 만들어줘야지. 뭐 이걸 사인해서 드리던가 뭘 하든가 하지 이거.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사인 기능이 있으면 뭐해? 거래가 안 되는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이것저것 업데이트가 됐는데, 그리고 이 샵에 들어가면은 새로운 캐시 이 카메라맨들 팔고 있죠. 보면 DJ 스피커맨, 아나운서 카메라맨, 그리고 DJ TV맨 얘네들이 나왔는데, 근데 얘네 보면은 좀 특이해. 이거 봐. 데미지가 안 써있고 데미지 부스트가 써있어요. 데미지 부스트. 그러니까 얘네들은 버프 스킬을 주는 애인가봐. 그러니까 그 근처에 있는 펫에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얘는 5에서 15%고 얘는 5에서 20%, 그리고 얘는 5에서 25%까지 증가시켜주고 쿨다운 부스트까지 있어. 그러니까 공격 속도까지 빨라진다는 거지. 오. 근데 이거 이 새로운 게 나왔는데 촬영을 안 한 이유가 이거를 구할 수가 없어서였거든요. <laughs> 아, 이거 또 언제 뽑아 이거 0.1%인데. 근데 빌렸습니다. 꽁브로라는 분이 저한테 렌탈을 해주셨거든요. 짜라란! 예. 오늘은 이 DJ TV맨 요 녀석을 한번 써서 저 무한 모드를 한번 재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Speaker Repair Drone 수리하는 애거든요. 근데 뭐 움직이면서 수리하더라고. 그래서 이 캐시 샵에 있길래 바로 샀어. 그리고 얘도 샀음. 얘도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얘가 무한 모드에서 초반에 버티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얘도 샀고, 한번 이렇게 5개 끼고 한번 가볼게요. 초반용 그린 레이저로 버티고, 후반은 이 갓들리로, 그리고 옆에서 이 새로운 DJ TV맨으로 이제 버프 주고 바로 정복하러 가봅시다. Let's go! 좋아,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바로 하나 깔아주고. 야, 이거 봐봐. 범위도 넓고 공격 속도도 빠르고 데미지도 좋아. 얘를 full level 하면은 혼자서 엄청 오래 버티더라고. 좋아, 소환 한번 해볼까? 자, 이렇게 깔아두면 짜란! 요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어? 뭐야? 표시되는 수치가 바뀌네? 1890 됐어요. 이거 1890 아니었을 텐데 이거 90이 늘어났어. 오호호, 이거 신기하네. 얘를 한번 업그레이드 더 하면은 1980 됐어. 뭐야? 야, 이거 신기하네. 이거 보여주는구나, 수치로. 이거 바뀐 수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거 한번 더 해보자. 자, 1980에서 한번 더 업그레이드하면 2070. 뭐야? 야, 쿨다운 속도도 줄었네. 이거 공속도 훨씬 빨라졌네. 야, 이거 좋은데? 비싼 카메라맨일수록 좋겠다. 비싸면 비쌀수록 최종 업그레이드 할 때 이제 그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런 애들 얘로 딱 이렇게 펌핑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왼쪽 밑에 나오는구나. 데미지가 얼마나 늘었고 이 공격 속도가 얼마나 빨라졌는지. 이상하네. 분명히 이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은 그 수치가 다 바뀌었거든요? 이 데미지랑 뭐 쿨다운 수치가 다 표시가 됐는데 요 Upgraded 타이탄 카메라맨은 표시가 안 돼. 안 바뀌어. 뭐지? 버그인가? 아니면 그냥 얘한테는 적용이 안 되는 건가? 표시가 똑같아요. 밑에는 떠있거든, 버프가 돼 있다고. 게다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 있고. 근데 얘는 왜 안 바뀔까? 아, 이상하네. 버그인가? 적용이 안 되는 거일지도? 얘한테 적용되면은 너무 사기라서 막아놨나? 이상하네. 좋아, 풀 레벨 올려보자. 짜란! Yo, max level. 이거 봐봐, 안 변해. 얘는 왜 안 변하는 거야? 아이, 버그 뭐야 이거. Upgraded 타이탄 카메라맨은 안 변해요. 이유를 모르겠네. 어?
어? <laughs> 어? 마캠! 나이트메어도 50라운드까지 쉽게 깨는데, 어? 무한모드에서 33라운드에서 끝이 난다고. 아이 또 이러네 이거. 아니, 이 업타시가 예전만 못한 것 같아. 예전에는 진짜 이거 하나만 소환하면 무조건 그냥 50라운드까지 쭉쭉이었는데 뭔가 얘가 생각만큼 화력이 안 나오네. 얘 대신 딴 거 껴야 되나? 저번에 그 해외 유튜버가 하는 거 보니까 다른 거 끼더만, 막 크리스마스 때 나온 다른 갓들리가 있더만 그거를 끼던데. 아니 그거를 껴야 되나 나도? <laughs> 아무튼간에 일단 얘는 좋네요. 얘는 좋다. 진짜 센 애 한두 마리로 막 그렇게 하는 그런 덱에서 얘가 완전 좋을 것 같긴 해요. 야, 25% 25%니까 진짜 좋긴 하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아, 이거에 또 적응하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아, 이거 빌린 것들은 항상 떠나보낼 때 아쉽다니까 이거. 저 새로 무한모드는 새로운 갓들리를 얻은 다음에 해야겠다. 아, 어디서 나오는 거야 새로운 갓들리? 여기 계속 봐도 계속 얘만 있는 것 같은데, 업타시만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왠지 모르겠지만 이 DJ TV맨 왜 업타시는 수치가 안 변하는 것 같지? 아니 기분 탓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버프 캐릭터 한번 리뷰해봤고요. 이제 돌려줘야지. <laughs> 잘 가라 DJ TV맨. 그리울 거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끝.